돌싱글즈 시즌 오에서 가장 외모가 이쁜 출연자는 바로 세아인데요. 그래서 네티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물론 남자 출연자들도 세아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는 분들이 있죠. 이런 와중에 손세아에 대한 폭로글이 올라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세아가 방송 초반에는 이쁜 외모로 인기가 많겠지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떡락할 것이라 예견하죠. 세아세한 이유 설명해줌. 종규가 첫인상 너였다 했을 때 본인도 했지만 바로 말 안 해줌. 머릿속으로 짱구 겁나 굴리면서 계산하는 거 다 보이더라. 아주 작은 일부분일 뿐이지만 표정 뉘앙스 그런 행동적인 부분과 함께 보니 보통 아닐 듯. 솔직히 이혼 사유 앞에 다 깠지만 몇몇 빼곤 전부 석연치 못하다. 이 네티즌은 손세아가 아주 작은 일부분이지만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게 다 보인다면서 그게 몸에 배인 행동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혼 사유조차도 전부 석연치 못하다고 하죠. 세아 이유 없이 이성 간에 묘한 기싸움 부리는 스타일. 그냥 클럽에서 우연히 눈 마주친 것만으로도 지나치게 콧대 올라가고 묘하게 경계하는 그런 여자들 보는 것 같음. 말도 안 걸었는데 미리 아 됐어요 장전하고 있는 여자처럼 보임. 약간 너무 동물의 왕국에서 배운 스탠스로 살아가는 느낌. 다른 애들은 그냥 남녀 서로 동등한 출연자끼리 말 걸고 그런 내추럴한 느낌인데 세아만 혼자 클럽이나 번화가 험포에서 공주놀이하던 마인드 장착하고 온 것 같음. 좀 기괴했음. 아니 여기 그냥 동등한 돌싱들끼리 온 건데 뭔가 너무 각을 잡고 행동하는 느낌. 또 다른 네티즌은 손세아가 너무 각을 잡고 행동하는 느낌이 든다고 지적합니다. 또 다른 커뮤니티의 네티즌 반응을 보면 남자 다룰 줄 아는 거지. 남자한테 바로 말했으면 연애하수라는 거지. 남자한테 하는 행동은 세아처럼 하는 게 맞음. 입장할 때부터 이미 자신 외모가 압도적임을 인지. 모든 남자와의 관계에서 갑질 가능하다 확신함. 같은 여자들 웃으면서 조곤조곤 칭찬하는 것부터 여유로움. 그리고 여자 중 세 분만이 자신의 대체자이자 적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함. 규혼 자기가 쥐락펴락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임. 새봄이 종규 원하니까 새봄 기회 뺏으면서 규혼 질투심 자극. 첫인상 선택 말하기 전에도 너무 계산기 두드리고 말함. 너무 별로야 진짜 이미지 개떡락. 역시 사람은 오래 봐야 한다. 필태 강연도 할 정도니 좀 세미프로 같은 면이 몸에 배어있지 않으려나. 뭔가 굉장히 과잉 대응하는 느낌. 네티즌들은 손세아에 대한 반응이 제각각인데요. 어느 네티즌은 손세아가 남자를 다룰 줄 안다며 좋게 보기도 하고 또 다른 분들은 자신의 외모가 압도적인 것을 알고 그것을 이용해 계산적으로 행동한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